목소리는요, <clears throat> 어떻게 되어 있냐면, 소리, 물리적인 소리가 있죠. 소리의 크기와 주파수가 물리적인 소리죠. 그거를 듣고, 그거를 이제 뭐냐면 거기에는 성대가 1초 동안 몇 번 떨고 거기에 배음이 얼마 있고 그거를 우리가 듣게 됩니다. 이거는 느끼는 게 아니라 hearing 되는 거야. 고막을 통해서 물리적인 소리를 듣는 거예요. 근데 슬픈 표정을 짓고 돌리면 물리적인 소리는 그대로인데 슬픈 느낌을 받는다. 그러니까 이제 실용음악에서 공부시킬 때 그래서 막 이거 할 때 야, 좀 더 슬프게 해봐. 근데 안 슬퍼. 하나도 안 슬픈데 어떻게 슬프게 해? 슬프게 하려고 그러면 슬픈 느낌이 있어야 슬픈 거죠. 근데 우리를 들을 때, 아, 노래가 참 슬프다. 슬픈 느낌이 있으면 저절로 emotion은 필링이 되는 거야. 이거를 우리가 다룰 수는 없어요. 저희가 다루는 거는 위쪽에 hearing 되는 부분만 다루는 겁니다.